네, 안녕하세요. 엑소 카이입니다. 일단 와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네, 오늘 무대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엑소 디오입니다. 디오 여기요. 아유, 오늘 또 이렇게 늦은 시간에 이렇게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공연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엑소 고음을 맡고 있는 찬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뭐요? 뭐요? 뭘 맡고 있어요?
고음이요.
아, 보여주세요.
고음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아.
우선 오늘 또 이제 오늘 이 공연의 타이틀이 또 Secret이라는 타이틀이 있잖아요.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방송이 아닌 이렇게 우리끼리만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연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또 이렇게 비밀스럽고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고 한번 저희가 끝까지 한번 재밌게 놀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아, 좋습니다.